자비를 바라는 대중들의 마음이 조용히 문을 두드리면 우뚝 솟은 한 장의 부처가 소리 없는 설법을 바람에 담아 보내옵니다. 불심 깊은 사람들에게 괘불은 단지 그림이 아니라 신앙의 대상이 됩니다.
저는 그런 부처님의 가피를 믿고 그리고 의지하며 여기까지 왔으니까 꼭 그 소원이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족 건강하고요. 애들 그냥 건강하게 불자로서 참된 길 걸어갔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바람 평소에 갖고 있습니다.
괘불에 담긴 꿈의 세계는 과연 어떤 것일까요? 다양한 불교 문화재를 만날 수 있는 월정사 성보박물관. 그 중에서도 단연 손꼽히는 작품이 바로 삼척 영은사 괘불도입니다. 가르침을 전하는 부처뿐만 아니라 깨달음을 향해 정진하는 보살과 제자들. 수많은 신의 존재는 마치 서양 신화에 등장하는 신들만큼이나 다채롭습니다. 등장인물만 해도 무려 서른여덟 명. 하나의 화폭에 이처럼 많은 존재를 그려넣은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어, 이 그림은 기본적으로 부처님을 중심으로 협시보살인 문수보살과 보현보살이 좌우 대칭으로 있고, 그 외 팔대보살, 그 다음에 제석천, 사대천왕 등 양쪽으로 공통되게 이제 분포되어 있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어, 그리고 기본적으로 가장 중심에 서 있는 부처님께서는 어, 항마촉지인이라고 하셔서 석굴암 부처님과 같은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림의 주인공은 명산회에서 가르침을 전하는 석가모니 부처님. 손가락으로 땅을 가리키는 모습은 모든 악마를 굴복시키는 모습을 의미하고 삼라만상을 꿰뚫고 있는 것 같은 석가모니 부처님의 미소는 자애로우면서도 엄숙한 법회의 분위기를 느끼게 합니다. 묘법연화경에는 당시 영축산에 부처님이 등장하는 상황이 묘사되어 있습니다.
문수살이여, 인간들의 지도자이신 부처님께서는 어떤 이유로 광명을 비추시는가?
선남자들이여, 전 세계를 울려 퍼지는 위대한 법을 설하시려는 생각이 세존께 있는 것입니다.
자실제 중도상 불의구동 명리불.
석가모니 곁에 문수보살과 보현보살은 진리로 가득한 환희의 순간을 노래하는 듯합니다. 부처님 어깨에 머리를 내밀고 있는 화신불인 아미타여래와 약사여래. 툭 붉어진 눈의 사천왕은 밝고 활기찬 영상회의 분위기를 전해줍니다. 눈으로 보이는 것보다는 의미가 중요한 그림. 그러기에 괘불은 마음으로 보는 그림입니다.
불화의 특징이라고 한다 그러면은 사실 가장 보편적인 불화라고 하는 것은 다른 특징이 크지 않다라는 표현도 됩니다.
앞에서 보시는 분들은 절하는 거 잘 보세요.
그 대신에 그만큼 보편성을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슬슬. 지난 세상 모든 부처님께 예경하옵니다.
어, 일단은 팔 대 보살 중에 문수보살과 이제 보현보살이 협시보살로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이 오대산과도 깊은 연관이 있는 이야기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는 세상 모든 부처님께 예경하옵니다. 현재 세상 모든 부처님들께 예경하옵니다.
이제 그 외에 이제 제석천이라든지 팔보사왕이라든지 어, 사천왕이라든지 이런 그림들은 매우 보편적인 그림 형상을 따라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찰을 찾아오는 사람들이 저마다 다른 사연을 품고 있듯이 괘불 속 부처님 모습도 똑같은 모습만은 아니었습니다. 서 있는 부처님, 앉아 있는 부처님, 각자 다른 세계를 대표하는 여러 부처가 등장하는 다양한 괘불이 그려졌지만 결국 부처님을 중심으로 여러 존재들을 함께 아우르는 기본적인 원칙을 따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남아있는 괘불이 백이십 점인데요. 이제 거의 대부분은 영산 회상도입니다. 왜냐하면은 조선시대에는 전반기부터 법화경을 기본으로 해서 이렇게 영가 천도나 이런 것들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리-, 그래서 이러한 그 영산 영축산이죠. 영축산에서 설법하는 부처님을 모셔놓고 제를 지냈기 때문에 영산 회상도가 제일 많이 만들어졌고요. 아마도 옛날 사람들도 영산대회, 영산회에 모시는 부처님이기 때문에 석가모니 부처님을 가장 많이 그 그렸던 것 같습니다.
내용을 알고 괘불을 바라보니 수천 년 전 부처님이 설법하던 그 환희의 순간이 전해지는 듯합니다. 지금 우리가 서 있는 각박한 이 땅도 부처님의 자비가 가득한 따뜻한 세상으로 일궈낼 수 있을까요? 괘불을 향해 또 하나의 소망을 품어봅니다.